오직 하나입니다. 어디겠습니까? 평택제일교회? 예루살렘 성전? 네, 그렇죠. 모세 율법에 의하면 세상의 성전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곳을 일컬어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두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제사는 예루살렘 성전 이외에 다른 곳에서 드리는 것은 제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오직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만이 합법적인 제사였습니다. 신명기 12장 5절에서 6절 말씀이 그것을 우리들에게 증거해 줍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여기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 그 계실 곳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죠. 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어서 시작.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이처럼 구약 성경은 오직 합법적인 제사는 예루살렘 성전이어야만 했고, 그것을 벗어난 것은 다 우상 숭배와 동일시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전의 개념은 건물의 개념입니다. 장소의 개념입니다. 예루살렘 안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어야 하고, 그것을 벗어난 것은 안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성전이 건물이다, 성전이 장소다라고 하는 이 개념을 완전히 혁신적으로 뒤엎어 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가성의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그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들은 이야기하기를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고, 우리의 조상들은 대대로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도대체 어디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마땅합니까? 그 여인은 어디에서라고 하는 장소를 묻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이곳에서도 말고 저곳에서도 말고 이제 마음 신령을 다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은 이 장소에 대해서 그 여인이 질문했지만 장소에 대해서 답해 준 것이 아니라 때에 대해서, 지금이 바로 그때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 앞에 있는 이분이, 내 앞에 있는 그분이야말로 메시아이시고 그분이야말로 성전이시고 그분 앞에 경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사건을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행하십니다. 예루살렘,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성전 안에 들어왔더니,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왔더니 비둘기 파는 사람들, 소와 양을 파는 재물을 매매하는 사람들, 성전 안에서 돈을 바꿔주는 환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인하여 성전 안이 매매하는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그분은 그 상을 둘러 엎으시고 그리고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을 것이거늘 너희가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이렇게 성전을 청결하게 하십니다. 여기에 화가 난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그런 매매를 허락해 주었던, 그리고 그 일들로 인하여 이득을 얻었던 제사장 그룹과 그리고 사두개인 그룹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도대체 당신이 이렇게 성전을 엎어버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내어쫓는데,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어쫓는데 도대체 당신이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십니까? 그리고 도대체 당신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을 당신은 어떤 표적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줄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참 좋아하죠. 그 사람들은 무슨 권리로, 그리고 어떤 그 권리를 보여주는 표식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자, 여기 잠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제2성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솔로몬의 성전은 무너졌고 바벨론 침공으로 인해서 무너졌고 그리고 이제 귀환한 바벨론에서부터 귀환한 유대인 그룹이 이제 스룹바벨 성전을 짓게 되죠. 그래서 제2성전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 당시 때에 와서 헤롯 대왕이 그 성전을 증축을 합니다. 몇 년간을 증축하냐면 거의 지금 오늘 뒤에 나타나지만 46년 동안이나 거의 반세기죠. 46년이니까 반세기 동안 그 성전을 증축을 했는데 그때까지 다 끝이 나지 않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성전을 헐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 여기서 말씀은 이 성전이라는 것은 예수님 자신의 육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육신을 헐면, 즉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3일 만에 다시 부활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20절 말씀 시작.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21절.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굉장히 혁신적으로 가르쳐 주신 것은 지금까지 성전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건물이었습니다. 장소의 개념이었는데 이제 예수님 그것을 누구에게로 그 성전의 개념을 옮겨 놓으시죠? 내가 바로 성전이다. 즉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성전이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건물의 개념을 이제 사람으로 이렇게 그 성전의 개념을 사람에게로 이렇게 옮겨 놓으신 아주 혁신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어받아서 이제 좀 더 확장된 성전의 개념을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본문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거기까지 잠깐 끊어놓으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어법이죠. 달리 이야기하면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야 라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구절 계속 띄워주십시오. 16절 말씀. 그 뒤에 말씀이 무엇입니까? 왜 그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즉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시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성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화려한, 이제 됐습니다. 어떤 화려한 예배당이나 심지어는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건물이지 그것 자체가 거룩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강남에 보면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그 굉장히 건물을 으리으리하게 지어놓은 그런 예배당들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당들이 있습니다. 그런 예배당 안에 들어가면 본당 안에는 수억짜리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호화로운 인테리어로 이렇게 다 장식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그런 곳에서 파이프 오르간이 한번 이렇게 웅장하게 딱 울려 나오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거기 계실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화려한 건물이 아닙니다. 아주 비싼 파이프 오르간이 있어야만 그것이 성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께서 계셔야만 그것이 바로 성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였고, 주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순절에 120 문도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 인하여서 이제 이 땅에 교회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머물고 있는 한 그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성전 안에는 누가 계셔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 성령님이 계셔야 된다. 물론 그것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전되었다라고 한다면 성전에 또 다른 기능이 있는 것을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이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7장 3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봐야 할 부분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는 구절이 성경 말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당시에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기서의 성경은 신약 성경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 때는 신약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의 성경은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구약 성경 어디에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은 뭐 여러분들이 워낙 발달된 스마트폰의 시대라서 스마트폰에 이렇게 성경 어플을 다 깔아놓으셨죠? 한번 나중에 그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생수의 강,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하는 그 구절이 구약 성경 어디에 있는가 검색을 해보시면 알게 되실 것입니다. 무엇을 알게 될까요? 그런 구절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럼 무엇? 예수님께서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구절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소위 말해서 거짓말을 하신 건가요? 없는 말씀을 지어내신 것인가요? 실제로 요한복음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도대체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라고 하는 이 도대체 그 성경이 어느 구절인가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 결과 구약 성경 전체에서 이와 비슷한 이미지를 가진 성경 한 곳을 찾을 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겔서 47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7장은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또 다시 말씀드리진 않지만 요약하자면 이런 말씀 아닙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제 에스겔이 환상을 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 문지방에서 뭐가 솟아나와요? 물이 솟아나옵니다. 물이 솟아나와서 그것이 처음에는 발목을 적시고 그리고 무릎을 적시고 그리고 허리까지 이르게 되고 나중에는 키를 넘어가는 창대한 물이 되어서 흘러나가는데 어디로 흘러갑니까? 어느 쪽으로? 동서남북 어느 쪽으로? 동쪽으로 흘러갑니다. 즉 동쪽은 예루살렘 성전의 동쪽은 바로 유대 광야가 있는 곳이고 사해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 곳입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죠. 그 광야를 통해서 이 생수의 강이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온 그 생수의 강이 어디로 이르게 되냐면 사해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근데 사해까지 이르게 되는 그 과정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사해까지 가는 그 여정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나중에 성전 그 성지순례를 가시게 되면 한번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유대 광야입니다. 광야는 생명 활동이 일어나기 참으로 어려운 곳입니다. 척박한 땅이고요, 메마른 땅이고요, 생명이 일어나기 참 어려운 곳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술 더 떠서 사해까지 흘러간답니다. 사해는 소금물에, 이 소금물이 그 염도가 바닷물의 7배 이상 되는 그 아주 진한 그런 그 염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해물에서는 어떤 물고기도 살아날 수가 없는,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는 곳이 바로 사해가 아닙니까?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온 그 물이 광야를 적시고 사해 바다를 적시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고요? 에스겔서를 보면 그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강 좌우에 수풀이 돋아나고 꽃이 피고 그리고 생명나무가 돋아나서 달마다 열매를 맺고, 그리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시키는 병을 치료하는 약재로서 그 잎사귀가 사용되는 어떤 그런 환상을 보여주는 것이죠. 달리 이야기하면 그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온 그 물이 흘러가서 가는 곳마다 광야가 에덴 동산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사해는 그 고기 하나도 없었던 그 사해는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엔게디는 사해 중간에 있는 그런 장소인데요, 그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어부들이 그물을 치는 그런 놀라운 생명활동이 왕성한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그런 장소가 될 것이라는 것을 그 에스겔서는 우리들에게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환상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에스겔서 47장의 내용은 1차적으로는 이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나라가 멸망을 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고 회복되고 예배가 살아나고 찬양이 살아나고 말씀이 살아나고 참된 교제가 살아나고, 그리하여 그 성전으로부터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어서 어디로 흘러간다고요? 생명이 살 수 없는 광야와 그리고 또한 사해까지 흘러갈 때에 그곳에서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에스겔서 47장에 있으면 죽음의 장소가 생명의 장소로 이렇게 성전으로 인하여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말씀들을 한번 좀 연결을 다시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에서 나타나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는 어디라고요? 에스겔서 47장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솟아나오는 그 물이 어떻게 해요? 흘러 넘치고 창대하게 되어서 생명이 없는 곳에 생명을 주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신 이 요한복음 7장 38절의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마지막 날에 성령이 임하시면 성전이 회복되고 거기에서 생수의 강물이 세상 곳곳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나를 믿는 자는 그 안에서부터 생수의 강물이 넘쳐 흐를 것이다. 아까 구약 성경에서는 에스겔서에서는 이 생명의 강물이 어디에서부터 넘쳐 흘러나온다 그랬습니까? 어디에서부터 시작된다고요? 어디에서부터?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너희 안에서부터 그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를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곧 뭐라고요? 우리가 바로 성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건물에 집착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이제 나를 믿는 사람 하나하나가 곧 성전이다 라고 하는 진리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이 자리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는 다 같은 성전입니다. 한번 옆에 분들과 그렇게 인사를 나눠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성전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는 걸어다니는 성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믿으신다면 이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구주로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말씀을 믿으십니까? 예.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셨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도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아멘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구약 성경은 성전이라는 것이 건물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누가요? 나를 믿는 너희가 바로 성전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성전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에게 한 가지 현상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 현상은 무엇입니까? 흘러 넘쳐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흘러 넘쳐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는가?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일, 다른 사람들을 세우는 일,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그 일을 위하여 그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걸어다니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이상 건물이 아닙니다. 평택시 비전동 225번지에 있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바로 이 교회 안에 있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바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바로 성전이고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설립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60년의 역사 가운데에는 잘한 일도 있었고 또 부끄러운 일도 있었을 것이죠. 그러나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김광석이라고 하는 그 가수가 부른 이등병의 노래에 보면 이제 다시 시작이다, 뭐 이런 그 노래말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진정한 성전으로 감동적인 예배와 찬양, 신령한 말씀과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 그리고 헌신적인 섬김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든 것이 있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있는 그 생명력이 어떻게 해요? 흘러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흘러 넘쳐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에스겔서 47장 말씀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처럼 성전 안에서 흘러넘친 그 물은 성전 안에서만 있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흘러갔습니까? 생명이 없는 곳, 유대 광야, 사해, 그곳으로 흘러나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는 저수지가 아닙니다. 저수지라고, 물론 저수지도 물을 저장했다가 나중에 농번기 때는 물을 흘려보내지만 일반적으로 저수지의 내용은 특징은 무엇이죠? 물을 저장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저수지가 아닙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비유하자면 샘물입니다. 솟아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 생명력이 교회의 문을 넘고 생명력이 죽어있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고 그리하여 죽음의 세력 가운데 자신이 죽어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흘러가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어야만 하는 것이죠. 교회가 교회되는 표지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참된 교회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교회가 바로 교회입니다. 살 이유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살 이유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알려주어야 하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전으로서의 교회입니다. 그 일을 누가 해야 된다고요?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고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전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60년의 생일을 맞이하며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날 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헌신해 오신 참으로 60년 동안의 많은 바람과 그리고 또 많은 어려움들과 또한 기쁨과 열매가 있었지만 이 60년 동안 참으로 헌신해 주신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에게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선배 장로님들, 또 선배 집사님들, 선배 권사님들, 또 이름 없는 무명의 모든 성도님들, 그런 한 분 한 분들의 헌신과 노고가 바로 평택제일교회 60년 바로 오늘을 맞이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에 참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 노고에 박수를 쳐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헌신 덕에 저 같은 사람이 늦게 이 위대한 역사에 함께 동참하게 된 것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상반절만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산 것이 아니다. 누가 산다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사신다. 그렇다면 나의 눈은 누구의 눈이 돼야 될까요? 예수님의 눈이 돼야 되겠죠. 나의 입술은 누구의 입술이 돼야 될까요? 예수님의 입술이 돼야 됩니다. 나의 손과 발은 누구의 손과 발이 돼야 될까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이 60주년을 맞이하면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것 한 가지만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모든 일에 생각을 합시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과연 이 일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가 기뻐하지 않는가, 그거 하나만 생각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억만금 우리 교회의 경제적인 이득을 가져다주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일을 하지 맙시다. 반면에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교회가 손해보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꺼이 그 일을 참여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생각해보면 막막한 일들이 많습니다. 아, 그거 하려고 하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을 할 만한 인력이, 즉 맨파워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 교회는 예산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일은 사람의 힘, 사람 맨파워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은 예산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이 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가?
그것만을 물어봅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일 가운데에 비록 손해보는 일이라 할지라도 헌신하며 나아가시는 그런 일을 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흘려내 보내십시오. 저장한 것이 아니라 흘려내 보내십시오. 여러분들의 생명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십시오. 죽음의 장소로 여러분들에게 가서 이제 여러분들의 생명력을 흘려내 보내십시오. 그곳이 낙원이 되게 하시고 그곳이 생명이 넘치는 그러한 장소가 되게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60주년을 맞이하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평택제일교회에 바라는 일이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우리 새롭게 하나님의 역사를 꿈꾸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몸이 거룩한 몸이 되게 하사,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게 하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시며 생명이 없는 곳에 생명을 흘려 보내는 귀한 역사를 우리들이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